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VTuber로 활동 중인 한국인 아리스 마나라고 합니다. 마음의 일본어를 공부 중인 한국 자막도 조금씩 달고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. 인규 왜 흑역사야? 귀여운데? 좋은데? 오빠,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분식 업무 났는데 이러면 너무 속상해.
아니, 왜 보내냐고, 미친놈들아!
오빠, 이 여자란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?
왜 자꾸 보내냐고!
응?
아, 족같아요!
응. 오빠, 너무 작잖아. 더 크게 말해줘.
아, 씨, 진짜.
더 크게! 사랑해.
아니, 왜 자꾸 보내요?
응.
아니, 묘야님한테 왜 자꾸 보내?
뿅뿅.
왜 자꾸 보내?
나보다 귀여운 애 나와봐. 나 아프.
아, 진짜.
후 해줘.
아니, 보내지 마세요!
후, 후 해줘.
보내지 마세요, 진짜.
귀여운 척 좀 귀여워?
수출하지 마세요! 수출하지 마!
나 왜 이렇게
칵테!
마나님 수출되셨네. 이제 시작이라는 느낌인데 화이팅!
이게? 칵테!
묘야님이 마나님 영상은 가져와도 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가져오던데요.
아니, 왜! <laughs> 안 돼. 아니, 왜 그런 말을 왜. 안 돼요, 묘야님!
칵테!
우리 모두 마나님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뿐인데.
제 영상도 금지해주세요, 제발. 제 영상도 금지해주세요, 제발.
제 선물은 마음에 드시나요, 주인님 칠.
감사합니다.